반갑습니다. 주식 리더입니다. 저번에 씨아이에스 제가 영상에서 소개를 한번 드린 적이 있어요. 유튜브 잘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야, 이렇게 유튜브 하나 올려드렸습니다. 이차전지 종목 중에서 바닥에서 기관 수급이 포착된 어, 바로 씨아이에스, 씨아이에스라는 종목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후에 상승이 있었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카톡방에서도 바닥권에서 잘 잡으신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한 분께서는 <laughs> 늦었지만 감사하다고 아, 남겨주셨어요. 영상 보고 미-, 매수한 씨아이에스 육 퍼센트 넘게 먹었다고, 예, 남겨주셨고, 또 다른 분께서도 이렇게 리더님 추천해주신 씨아이에스 감사합니다 하고 수익 인증까지 올려주셨습니다. 아직 못 보신 분들은 요 영상에서 한번 확인해 주시고, 지금도 좋은 이차전지 관련주 바닥에서 잡고 싶으시다 하시면은 씨아이에스 아직 늦지 않은 것으로 보이고요. 어, 좋은 매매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이차전지, 오늘 이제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상승 랠리를 마치고 조정을 잠시 가진 것으로 보입니다. 예, 이럴 때 이제 이차전지 관련주 주워 가셔야겠죠. 급등하는 거 잡지 마시고 딱 조정 받을 때 좋은 종목 잘 선별하셔서 매수해 가셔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또 종목 하나 좋은 거 소개해 드릴 건데, 바로 이제 에이프로라는 종목이죠. 에이프로는 이제 이차전지용 배터리 제조 장비를 세계에 공급하는 핵심 업체입니다. 그리고 주요 고객사로는 lg에너지솔루션이 있어요. 엘지에너지솔루션의 리튬이온 이차전지 활성화 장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내수 시장보다는 해외에 수출하는 기업을 잘 살피셔야 해요. 바로 이 에이프로가 해외에 주로 수출을 많이 하고 있고, 어, 내수 시장은 너무 작죠. 반면에 해외 시장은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갖고 있습니다. 어, 에이프로는 이제 배터리 충전 방전 분야에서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음, 어떤 제조 장비를 갖추고 있나 보시면, 일단 이차전지 후공정, 이제 활성화 공정이라고 하는데, 활성화 공정의 전 영역에 대한 장비를 제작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뭐 포메이션부터 그레이딩 그리고 테스트까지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전력 변환 장치, 그러니까 뭐 직류와 교류를 바꿔주는 에이씨디씨 컨버터 요런 건 물론이고, 뭐 신재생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는 저장 장치와 배터리를 관리하는 뭐 비엠에스, 전력 교류 장치인 피씨에스 등등 전체적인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의 구성을 설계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는 이제 충전이 필요하죠. 충전이 필요한데 이 급속 충전 시스템을 또 갖고 있습니다. 이런 장비들을 수출하고 있는 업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현재 주가 상태도 매우 괜찮아서, 어, 여러분께 추천을 드리고자 가지고 나왔습니다. 어, 전체적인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 이전에 이제 무상증자 이슈로 한 차례 급등이 있었습니다. 이후에 뭐 우리가 아는 코로, 우리가 아는 뭐 코로나라든지 전쟁 이슈 등으로 이렇게 하락을 합니다. 하락을 하는 와중에 공매도도 한 차례 뚜려, 두드려 맞고요. 그러고 나서, 그러고 나서 최근 들어서 엘지에너지솔루션이 금이 환향함에 따라서, 어, 이차전지 종목들이 전체적으로 상승했죠. 에이프로 또한 그 기세 타고, 어, 고개를 빼꼼 돌아, 빼꼼 들었습니다. 급등 없이 바닥권에서 머물면서 꾸준히 물량 매집을 해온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보시면은 이 부분도 다 그냥 매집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매집, 매집. 요렇게 다 매집을 마치고 나서 이백사십일 선을 잘 돌파를 해주면서 예쁘게 고개를 든 모습까지 확인을 하실 수 있겠는데, 어, 여기서 이제 추가 상승이 있다 하면은 이제 새로운 주가로 레벨업하는 과정, 그 상승 초입이라고 볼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하지만 이제 단기적으로 봤을 때 고점으로도 볼 수 있는 게 이제 이 점선이, 요 점선이 지금 사백팔십일 선이라는 이 년선입니다. 이 년선도 저항이 역할을 해요. 그 저항을 받고 현재 조정을 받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어, 잘 돌파해주지 못한다 하면은, 어, 다시 하락을 하거나 아니면은 횡보를 하면서 힘을 다시 모으는 시간을 갖겠죠. 물론 지금 오일선을 잘 끌어가고 있기는 하지만 이십일 이동평균선과는 이격이 꽤 있기 때문에 이십일 이동평균선이 뭐 다시 이렇게 끌어올라와 주기를 기다리거나 아니면 이제 이렇게 마중하러 <laughs> 내, 내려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어, 지금 주가도 제 눈에는 충분히 매력적으로 보이긴 하지만 조금 참고 이분할 매수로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가격에서 한번, 그리고 이십일 이동평균선 만나는 한 만 오천 원 지점 되겠네요. 만 오천 원에서 만 육천 원 사이에서 한번 요렇게 이분할 매수, 분할 매수로 가지고 가시면서 목표가는 한 이만 이천 원 잡고, 음, 꿈은 크게 이만 이천 원 정도 보고 가시면 훌륭한 매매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엘지에너지솔루션의 핵심 공급업체인 에이프로라는 기업을 알아봤고, 지금 급등하고 있는 다른 종목들과는 다르게 천천히 조용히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 좀 인상적이라서, 어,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려보니까 가이드라인 따라서 잘 한번 매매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